안녕하세요.
자, 여기도 소개를 받, 안 받을 수 없죠.
네.
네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브레이브걸스 민영.
오마이걸의 효정.
스테이씨 수민입니다.
네, 제가 갑자기 너무 거인처럼 보이는데요. 자, 어, 우리 걸그룹 리더즈는 어떤 가요계 선배를 롤모델로 생각했었는지 앞에 보셨으니까 살짝 보여줄 수 있나요?
어, 네. 오늘 골든디스크에서 뵀어요. 저는 네, 바로 You are my celebrity.
네. 아, 그렇습니다.
네, 아이유 선배님이신데요. 다양한 장르를 또 소화하고 늘 도전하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데뷔 전부터 굉장히 좋아했었습니다.
네, 아이유는 후배지만 저도 롤모델입니다.
<laughs> 네, 저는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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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자, 효정.
네, 소연세 선배님인데요. 롱런하는 또 걸그룹의 대표 주자시잖아요. 오마이걸도 롱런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뽑아봤습니다.
롱런 할 겁니다. 오마이걸은.
롱런 해야죠.
네네.
네.
자, 그리고
네, 저는 단단댄스 단단댄스 단단댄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 <laughs> 옆에 계신 저희 오마이걸 효정 선배님이 롤모델인데요.
아유.
네.
네, 효정 선배님의 밝은 에너지와 또 리더십을 너무 닮고 싶습니다.
아유, 아유.
어, 원래 다른 팀이었는데 효정 씨를 만나고 갑자기 바뀌었다는,
<laughs> 네, 제가 강요 아닌 강요를 살짝 했습니다.
사실은 무서운 선배라는 소문이 사실이군요.
<laughs> 아니, 아니에요.
아, 농담입니다.
네.
자, 어, 우리 리더즈도 사실 지금 가수를 꿈꾸는 친구들의 롤모델일 거거든요. 그죠? 우리 후배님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셔야 되고 또 선배님들 잘 따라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이죠. 지금 이 다음 무대 뭔지 아시죠?
네.
우리 저도 너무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의 롤모델 선배분들이 어, 이 후배들을 축하하기 위해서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 세 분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.
네, 전설의 레전드의 전설!
노래가 시작되는 순간 이곳이 바로 천국.
이분들이 바로 국보.
아, 나도 좀 이렇게 상큼하게 해야 되는데.
아, 부탁드릴게요.
천국 이런 거 안 돼가지고.
상큼하게.
자, 기용할 주심이 되셨나요?
네.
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만 만날 수 있는 품격 있는 무대 The Stage of Glory 부탁해요.
오.
미안합니다. 이거밖에 안 나네요.
<laughs>